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황규성 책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5월 17일부터 시작되는 카카오톡 톡딜 블랙야크 역시즌 패딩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를 찍고 있고요. 5월 17일 17시부터 17, 18, 19, 20, 20시 자정까지 총 79시간 동안 저희가 대표 가격 같은 경우는 59만 8천원에서 15만 5천원, 그게 선택 1번, 2번 제품이고요. 3번 제품은 이제 31만 8천원짜리를 7만 8천원에. 안녕하세요, 데니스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현대백화점 중동점이고요. 선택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남녀 공용 패딩인데 26만 9천원짜리 8만 6천원에 저희가 5월 17일 17시부터 나갈 건데 미리 여러분들께 좀 예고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현대백화점 중동점이고요. 지금 보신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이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실 거니까 놓치지 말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1번, 2번 같은 경우는 이미 썸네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아이유 패딩으로 굉장히 지금 행사라든가 이런 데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지금 꽉 잡은 그 물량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 핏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제 일반인 모델을 섭외를 했는데 너무 이제 덥고 땀이 날까 봐서 먼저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모델분 오셔가지고 한번 핏이랑 한번 기장 재볼 거예요. 지금 이제 제 뒤에 있는 이 제품인데 먼저 1번, 2번 제품은 품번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B모션 네오벤치 S다운이에요. S다운은 숏의 의미고, 2번 같은 경우는 B모션 네오벤치 그냥 네오벤치 다운이에요. 두 개 가격은 같고요. 두 개 기장 차이여서 1번 상품 설명을 드리면은 1, 2번은 공통적으로 해당되는데 기장 차이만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설명은 요 검정색으로 좀 드려볼게요. 검정색 S다운 제품이고 이렇게 네 품번 보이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RDS 구스다운, 그러니까 나름의 그런 그 친환경적인 그런 요소를 좀 반영한 그런 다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내용들은 나중에 이제 안쪽에 좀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90 기준으로 총장이 110cm예요. 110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10cm고, 일단은 보통 5 입으신 분들께서는 90 사이즈를 입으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화이트랑 블랙이 있는데 화이트에 이따 모델께서 나와서 입어주실 거고, 검정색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같은 색의 퍼를 맞춰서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퍼를 상당히 선호하시는데 그런 폭스퍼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검정색 컬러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그리고 흰색 패딩에는 흰색 실버 퍼가 들어갈 텐데 역시나 사진처럼 되게 이뻐요. 썸네일에서 보시는 그 사진의 그 패딩이 맞고요. other 컬러고, 후드 부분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안감 쪽에 벨크로 그러니까 벨벳 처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추운 날 입었을 때 목 부분에서 굉장히 따뜻한, 그러니까 요 부분이 추우면은 되게 차갑다라고 느끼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해 주려고 이런 데 이렇게 벨벳 처리도 해놨고, 그리고 후드 같은 경우도 퍼도 탈착이 됩니다. 이렇게 단추식으로. 그리고 후드 자체도 탈착이 되고, 후드는 입고 싶은데 퍼가 싫다 그러면 퍼만 떼시면 돼요. 여기 단추 떼시고 여기 지퍼 식으로 탈착이 굉장히 쉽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기호에 따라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퍼는 싫어, 나는 혹은 후드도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떼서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후드가 오면은 물론 패킹을 해서 나갈 텐데, 그러면 약간 숨이 죽어 있거나 좀 과하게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 2, 3일 정도 그 베란다나 그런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 좀 널어두신 다음에 그때 입으시면은 조금 더 정 사이즈로 입으실 수가 있고, 후드 같은 경우가 이게 많이 구겨져 있다라고 하면요, 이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 이런 걸로 물로 좀 싸주신 다음에 탁탁 털어주시면은 이 후드가 좀 살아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받으셨을 때 불편한, 이게 좀 구겨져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품의 이상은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케어를 하시면은 더 이쁘게 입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소매 부분에는 이렇게 방풍이 잘 되라고 전문 용어 시보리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또 이 부분에 이렇게 스냅으로 팔에 통을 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추운 날에는 좁게, 혹은 팔목이 가느시면 더 좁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평소 때는 뭐 이 정도 버튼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 가슴 부분에 수납의 용이성, 제 남자 손이 거의 다 들어갈 정도의 그 정도 크기여서 여기 핸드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혹은 뭐 에어팟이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머니 부분에 이 부분에도 스냅 처리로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그냥 일반이 아니라 거의 벨벳에 가까운 부드러운, 그리고 보온적인 터치감이 느껴지는 그런 소재로 안쪽 주머니가 돼 있어가지고 추우실 때 여기 넣으실 수 있잖아요. 따뜻한 느낌. 그리고 요 위로도 넣으실 수 있고 스냅으로 넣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옆부분은 이렇게 지퍼로서 손 하나 깊게 들어갈 정도, 아까는 요 정도 들어갔었죠? 깊게 들어갈 정도의 깊이감 있게, 그래서 손 넣으시고 다니셔도 될 것 같고, 또 여기에 뭐 넣으시면은 그 지퍼로서 수납은 거의 완벽하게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뒷부분 같은 경우는 블랙야크의 로고가 상당히 지금은 빛에 비춰지니까 잘 보이는데 막상 멀리서 보면은 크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같은 컬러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처리를 잘 해놨고요. 옆부분에는 여기 블랙야크 금속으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이런 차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뒷부분에 보시면은 설명도 다 보셨겠지만 여기 팩미라고 돼 있어요. 픽미 말고 팩미. 요거를 이렇게 작게 넣는 건 아니고요. 요거를 줄이면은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됩니다. 이렇게 반이 접어져요. 보관이. 뒤에 보이실까요? 이렇게 여기에 스냅 단추 연결하면은, 이렇게 제가 여기다 걸어놓은 이유가 옷걸이에 뭐 예를 들면 책상에도 그 사무실에서 의자에다 놓을 때도 이 정도 길이면 뒤에다 그냥 걸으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요 팩미 시스템도 많이 이용하시면은 수납하실 때라든가 혹은 정리하실 때 상당히 용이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구스다운 8대2, 그리고 요거가 보시는 것처럼 이 전판이 윈드스토퍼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여기 보이실까요? 고어텍스 사실 고어텍스사 아무도 못 쓰거든요. 아이고 잘 안 보인다. 고어텍스사의 윈드스토퍼 기능이 있어서 방풍에 대해서는 거의 최고조다. 그래서 방풍과 혹한을 다 그런 그 추운 그런 이 온도감도 다 막아주는 그런 굉장히 겨울에 효자 아이템이 될 수밖에 없는 아이유 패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부분에는 여기가 또 너무 길다 보니까 다 막아놓으면은 움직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스냅으로 이렇게 열고 닫이가 돼서 여러분 활동하실 때는 여기를 좀 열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난 굉장히 추운 날에서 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시면 닫으신 다음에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길이가 1번 같은 경우는 숏인데 90기장이고 110cm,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긴 거 일반 S다운이 아니라 네오벤치 그냥 다운이어서 요거는 118cm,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모델분을 모시고 1번 제품에 한번 착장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일반인 모델이시고요. 이제 지금 저희 그 이미지 썸네일 보신 것처럼 아이유가 직접 입고 있는 그 제품이 맞고요. 길이는 요 정도 길이가 나온다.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네. 굉장히 이 실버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요 퍼가 굉장히 예쁜 그런 연출을 보여주고 있고, 요 목 부분에 보시는 것처럼 요 부분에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벨벳과 같은 거 부드러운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터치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겨울에 요 부분이 굉장히 찬데 그런 부분들이 따뜻하게 감싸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쪽 부분의 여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물론 여기 지퍼도 돼 있고 여기 벨크로로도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그냥 편하게 돼 있어야지 추울 땐 또 춥다가 또 그냥 입고 있으면 또 이게 그 구스다운 팔띠가 굉장히 덥잖아요. 움직이면은. 그럴 때 이렇게 좀 풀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날씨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기온 조절을 좀 이제 온도 조절 좀 해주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 길이 한번 제가 직접 재보겠습니다. 뒤에 돌았을 때 이건 S다운이에요. S다운을 요 목 부분 아까 팩미 보여드린 데부터 이렇게 재면요, 여기가 생미부터 재면은 저는 118cm 정도 나오는데 저희가 사용설명서에 90 사이즈 좀 110cm라고 했거든요. 제가 좀 잘못 쟀겠죠. 아무튼 108에서 뭐 1, 2cm 차이는 있다고 거기도 적혀져 있는데 그 정도 길이가 된다라고 하고, 지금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실까요?
160입니다.
160이실 때 기장각 S로 입으시면 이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면은 한번 이제 그 다른 일반 선택 2번으로 한번 가주시겠어요? 한번 갈아입어 주시겠어요? 그러면은 기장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좀 난 더 긴 기장이 좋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1번으로 하시면 되고, 더 긴 기장을 선호하시면 2번, 지금 보셨던 기장을 선호하시면은 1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백화점 중동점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유 패딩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야크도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거의 안 보이시죠? 저는 보이는데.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저는 사실 이 컬러, 이 밝은 컬러, 아이보리 컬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잴 필요는 없으니까 118 정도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고어텍스라고 또 손 부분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사실은 아무나 쓸 수 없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더 당당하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더우시죠?
엄청 덥고 더움에도 가벼워요.
아, 그쵸.
네.
구스다운 8대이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특이가 있고, 안쪽에 혹시 수납 공간 있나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아니, 열어서.
지금 여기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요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요쪽에 지퍼로서 수납 공간이 있고, 요쪽에 또 스트링 조절이 돼가지고 라인을 살짝 잡아줄 수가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1번, 2번은 저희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트루리 다운 78,000원짜리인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2번, 1번 옵션 같은 경우는 검정색이랑 방금 보신 하얀색이 있는데, 2번 옵션 긴 거 같은 경우는 요 네이비 컬러도 있어요. 네이비 컬러, 아, 그레이 컬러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보시면은 블랙이랑 차이가, 컬러 차이가 같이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라고 했는데 저는 네이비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은데 네이비 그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아, 요 느낌이 조금 더 맞겠네요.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요 컬러 느낌이 맞고, 퍼 부분이 아까는 다 색깔이 같았는데 요거는 실버 퍼에 그레이 네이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2번 같은 경우는 그레이 컬러가 추가로 들어간다. 그 정도 아시면은 선택하시는데 문제는 없고요. 자, 한번 3번 보여주실까요? 3번 와주시겠어요? 모델께서는 사실 3번이 조금 더 낫다고 하셨는데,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제가 이런 헤비 다운이랑 이런 롱 벤치다운은 요거 드렸는데 요거 더 선호하셨거든요. 그래서 요런 느낌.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보시는 것처럼 목 부분에 제가 제품 하나를 꺼내 올게요. 흰색을.
요거는 컬러가 흰색이랑 네이비랑 그리고 요색 이제 블랙 이렇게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일상생활에 용이하게 조금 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약간 이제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이 부분 차이가 있으면서 라인을 딱 잡아주니까 아까 제품보다는 좀 더 라인을 많이 잡아준다. 그래서 여성분들 굉장히 선호하실 것 같다. 그런 디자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8대2 구스다운 RDS 그런 구스다운이고, 이제 환경을 조금 더 생각한 좀 그런 그 reusable한 그런 구스를 썼고요. 그리고 스트레치성이 조금 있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활동성.
네. 보시기에는 되게 타이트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신축성이 있어서 팔을 내리고 이렇게 활동하기에 전혀 부담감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축성이 있어서 활동하시기가 조금 더 좋다. 그래서 아까 거 제품보다는 조금 더 실내에 많이 근무하신다 라고 하신 거나, 혹은 뭐 대중교통을 이동을 하시는데 많이 밖에를 나갈 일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요걸 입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차를 타고 다니시다던가 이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약간 베이직한 느낌이 많고 퀼팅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디자인적으로도 아까 보셨던 1번, 2번보다는 조금 더 실내라든가 그런 얇은 편안함 이런 거에 조금 더 적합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3번 같은 경우는 블랙, 네이비, 그리고 요 보신 아이보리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요 컬러, 그리고 요 컬러 이렇게 돼 있고, 소매 부분에는 이렇게 네, 시보리라고 하죠? 예, 밴딩 처리가 돼 있고요. 목 부분에도 보시는 것처럼 카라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머니 부분은 지퍼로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가 돼 있고, 안쪽에 한번 이렇게 그 수납 공간이 없죠. 요거는.
안쪽에도 있습니다.
아, 요거는 근데 좀 약간 넣기는 약간 좀 부담스럽겠다, 그죠?
<laughs> 네, 여기까지 있어서.
여기까지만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힘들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열려 있어가지고 그냥 수첩 정도만 넣을 수 있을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3번 78,000원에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4번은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4번은 남녀 공용 제품이에요. 1, 2, 3번 여태까지 전부 다 여성분들 위한 거였고요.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분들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 제품은 근데 컬러가 블랙이랑 이 네이비랑 아이보리가 있는데, 아이보리가 사이즈가 벌써 품절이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저는 아이보리 보고 되게 이쁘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보리는 일부 사이즈가 없어요. 105, 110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덕다운 제품이에요. 덕다운 8대인데 굉장히 심플합니다. 보시면은 길이가 제가 100 사이즈 기준으로 제가 정 사이즈 100 입거든요. 딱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숏패딩, 길에서 많이 보셨던 그 숏패딩이고요. 소매 부분 벨크로로 이렇게 블랙야크 로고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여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밴드 있고 해서 추운 날씨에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잠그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퍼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요거는 너무 기본적인 디자인이라 가지고 그래서 기본적인 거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제품이다. 그리고 옆부분에 요 주머니 같은 경우는 지퍼로 여닫을 수가 있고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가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착샷을 몇 개 보니까 요건 후드나 이런 거에 매칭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로고, 최대한 logoless, 블랙야크는 굉장히 logoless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블랙야크 로고가 검정색은 요 뒤편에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걸 안 했네요. 분무기를 갖고 왔는데 분무기 한번 뿌려봤어야 했는데, 이게 이제 일반 아웃도어 아닌 제품들과의 차이인데 이렇게 물 그냥 툭 털면 됩니다. 이게 4번 제품이 이렇게 되고요. 1번, 2번, 3번도 사실 보여드려야 되죠? 1번, 2번은 사실 같기 때문에 이것도 물로 싸보면은 고어텍스인데 이렇게 툭툭 털면 됩니다. 툭툭 털면 돼요. 거기다 윈드스토퍼 기능까지 있어서 기능적으로는 사실은 뭐 더할 나위가 없다. 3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3번은 고어텍스가 붙어있진 않은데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털어볼게요. 그러니까 확실히 제가 이제 방송을 여러 개, 의류 방송 여러 개 해봤는데 아웃도어 제품에서 만들면은 아직까지도 여기 물방울도 이렇게 맺혀 있을 정도 보이실까요? 예, 맺혀 있을 정도로 그런 소재 면에서는 사실은 기능적인 면에서는 다른 제품이 따라올 수가 없다. 근데 이제 지금 요새 뭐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아웃도어 제품들 20, 30대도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디자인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만약에 숏패딩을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서 조금 더 실용적인 걸 생각하시면은 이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중에 그냥 패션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 싼 거는 45,000원, 뭐 30,000원대라고 하면 뭐 대란 이러는데 그거의 두 배 가격이긴 한데 뭐 기능적이라든가 충전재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그런 것들은 손패딩이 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 같은 게 덕다운이면서 8대2 그래서 보온성 가볍고 이런 것들 다 챙겼죠. 그래서 이 제품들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후드티랑 매칭하기에는 찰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 17분 정도 방송을 했는데 저희가 이 톡딜 같은 경우는 5월 17일 17시부터 17, 18, 19, 20, 20일 자정까지 진행되니까 놓치지 말고 구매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번 다가올 역시즌 대란을 다 아이 나 좋은 거 샀어 이러면서 잘 넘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많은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